차례입니다. 알았다. 일단 나 좀 업그레이드해도. 알겠습니다. 내가 없는 동안에 많은 일이 있었구나. 네, 그렇습니다. 대장이 죽은 뒤로 대장님의 부하들이 엄청 슬퍼했습니다. 자기 때문에 죽었다고 하고 또 자기 때문에 죽었다고 하고. 진짜 이상하군. 내가 죽으면 슬퍼하지 않을 줄 알았는데 그 정도로 슬퍼할 줄이야. 감동이구나. 지금 간다의 시간 왔습니다. 아스트로 군단들이 오고 있습니다. 아스트로 군단 올 것입니다. 아스트로 군단들 업그레이드 할 동안에 내가 죽은 후로 보이지 않았던 것 같은데 몰라. 난 아스트로 군단들 꼭 물리치겠어. 그럼 가자. 모두 준비됐나? 네. 모두들 출동 바란다. 알겠습니다. 지원 준비 시작. 제가 지원을 하겠습니다. 아니, 내가 지원을 하겠다. 안 돼. 이따가 여기 다 죽는다고. 아니, 나는 플런저 카드들이 지키는 게 나의 임무잖아. 지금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. 얼른 가야 된다고요. <laughs> 지면이 살았다고 전해졌습니다. 지면 이제 대장은 나야. 나는 죽었지만 다시 살아날 거야. 아하. 너는 그때 그 죽었던 녀석이잖아. 그동안 안 보였던 것 같은데 네가 날 다 공격해. 자포갔어. 공격! 아참, 너도 피해야 될 거야. 응, 후퇴다. 알겠습니다.
너희들 먼저 가라. 그 아스트로는 위험한 거야. 요새 봐라. 스피커맨? 뜻 사라졌다. 아, 이제 벌써 사라졌잖아. 이제 남은 건 너희들 뿐이다. 저리 가라. 오, 뭐야, 뭐야? 야, 뭐야? 나를 배신한 거야. 난 네가 예전에 알고 있던 애가 아니다가. 난 상관없어. 네가 너의 죽. 흥, 이제 배신까지 하는 거냐? 아스트로 군단과 같은 편이었으면서 배신자 녀석. 적도 배신, 적적도 배신. 어떡하라. 네가 그 신경 쓸 필요가 없는데. 뭐라가? 나를 함부로 보다니. 그 대가를 치르게 해줘. 너희들 내가 죽었다고 생각했나? 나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.